안녕하세요. 유니스의 올라운더 막내 임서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우리 유니스의 막내 기자님들 2011년생입니다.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자, 우리 유니스의 당찬 막내 우리 서원 양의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 나이는 제일 어리지만 실력만큼은 최고라 자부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막내 우리 서원 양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섬세한 가창력과 감정선을 드러내며 천재라는 칭찬까지 받으면서 많은 팬들을 입덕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번 앨범을 통해서 한층 성숙해진 모습으로 막내의 반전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서원 양의 멋진 활약 기대하면서 포토타임 시간 최대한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5초 정도 후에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서원 양 뭐 밤새 또 연습 많이 하셨을 거고 고민 많이 하셨을 텐데, 자, 막내니까 시간 최대한 넉넉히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3초 정도 후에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우리 서원 양의 포토타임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떨린다기보다는 엄청 설렜었는데요.
네. 네.
이렇게 무대에 올라가니까 정말 연습한 보람이 있구나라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 보람을 느끼는 그런 무대였다고 하네요. 천천히 실수해도 되니까요. 천천히 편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미스트롯에도 출연하셨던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부담되지는 않으셨는지, 그리고 또 아이돌에 도전하게 되셨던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에 대해서도 질문 주신 것 같아요. 네, 혹시 답변 부탁드릴까요?
네, 유니스 임서원입니다. 질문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처음에 트로트를 시작했을 때 트로트도 정말 유행을 많이 했지만 아이돌, K-POP도 정말 많이 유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학교를 다니고 있었을 때 반 친구들을 통해 K-POP을 정말 많이 접하다 보니 아이돌이라는 꿈이 생겼고 아이돌로서 무대를 서고 싶다는 꿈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돼서 유니버스 티켓에 도전을 하게 되고 지금의 유니스 멤버가 될 수 있었던 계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신동 경험이 제 아이돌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또 질문해 주셨는데요. 저는 어릴 때부터 트롯 하기 전부터 버스킹을 정말 많이 해왔어요. 그런 버스킹을 한 경험 덕분에 여러 무대에 서고 처음으로도 많은 관객분들 앞에 서도 떨지 않고 제 모습을 잘 보여주면서 프로페셔널하게 잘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지금도 아이돌로서 활동하고 있는 것에 정말 모든 과정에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우리 서원 양이 천천히 또박또박하게 말씀 잘 해주셨고요. 아유, 감동이네요. 아주 씩씩하게 멋지게 답변 잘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지금 우리 서원 양이 마이크를 지금 과감하게 잡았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희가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요.
네.
저희 서바이벌 경험 과정에서 다양한 경험과 많은 실력을 쌓아서 이제 1, 2주 안에 저희가 노래를 완성시켜서 무대에 오르는 것이 그런 다양한 경험으로 익숙하게 쌓게 되었고, 그래서 데뷔 70일 정도 안에 준비를 할 때 여러 가지 노래를 한 번에 잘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또 아무래도 TV 프로그램을 녹화를 해야 되다 보니까 짧은 시간 내에 또 완성도를 높여야 되다 보니까 그만큼 또 실력이 많이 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 또 만나보고 계신 우리 멤버들 중에서도 처음에 1화 때 등장했을 때 모습과 마지막 회에 등장 모습이 굉장히 다른 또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만큼 그 프로그램 안에서도 많이 성장하게 해주었고 앞으로도 그 성장을 기대하게 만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니스 임서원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제가 유니스가 얻었으면 좋겠는 수식어는 유니스라는 이름 자체를 떠올리면 5세대를 대표하는 걸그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유니스라는 이름을 떠올리고 또 5세대 대표 걸그룹을 떠올렸을 때 저희 유니스가 떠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그룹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유니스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와, 지금 무전기로 누가 답변해 주는 거 아니죠? 어떻게 우리 SEOWON 씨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요? 아, 진짜 씩씩하네요. 좋습니다. 자, 이제 시간 관계상 마지막으로 아까 조금 전에 손 드신 우리 기자님께 마이크 전해드리고 질의응답 시간.